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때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드리나이다. 주님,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어린 아이로 어, 세상에 어, 오셨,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낮고 더 낮고 더 낮은 땅에, 그리고 말구유, 인간의 사람의 안방도 아닌 말구유에까지 내려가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그리스도교는, 우리 기독교는 겸손한 종교, 겸손하고 땅 아래서부터 어 이제 하늘의 은혜를 받아서 시작하는 그런 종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리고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그렇게 말씀. 오늘 지혜롭고 슬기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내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그럼 어린 아이들, 어린 아이들에게서부터 시작하는 그 종교가 우리 기독교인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뭡니까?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우리 기독교의 교리로 말하면은 어머니가 아기를 낳을 때 낳는 일, 예, 탄생하는 일은 어머니가 다 했다 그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사람들은 그 겸손히 받는, 여러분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참 좋은 씨앗들이 이제 생명을 트게 됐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아기 낳는 일에 다 한 것처럼 사실 좋은 씨앗은 땅에다가 이렇게 묻었을 때 그 자기 힘으로 좋은 씨앗이 자기 힘으로 싹을 배출할 수가 없습니다. 어디서 시작합니까? 위에서 비가 와야 돼요. 그래서 그 비를 통해서 생명이 그 씨앗에 와서 어, 생기고, 그리고 이제 좋은 씨앗이 여기서 싹이 나가지고 자라서 좋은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좋은 나무는 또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말하기를 나는 내 안에 선한 것이 없음을 아나이다. 어린 아이들에게는 자기의 지혜라든지 무슨 자기가 무엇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말하자면 빈 공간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어린아이가 이제 자랄 때는 아기가 나서 이렇게 에, 놓, 놓지 않습니까? 그때 어머니가 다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기가 시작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어머니가 시작을 한다고. 그래서 그 아이가 이제 에, 생기게 되는데, 우리 에, 성경에는 두 가지 교리가 있어요. 교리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인데 성경에 있는 말씀 가운데 두 가지 말씀이 있다고 해요. 요약을 하면 하나는 율법의 말씀이고 하나는 복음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는데 율법의 종교가 있고 복음의 종교가 있다는 것이에요. 율법의 종교는 인간이 자기 노력을 쌓아가지고 공로를 세워가지고 하늘에 올라가려고 하는 것이 율법의 종교이고, 복음의 종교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아가지고 시작을 하나님께서 시작을 해서 인간이 시작하는 것이 율법의 종교가라면 하는 하나님이 시작하시는 것이 복음의 종교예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게 무슨 소리예요?
복음의 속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가지고 우리 인간 바깥에서 온다 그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인간에게 들어와서 믿음이 자라게 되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끝나게 되게 끝까지 가게 한다는 그런 위에서 시작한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의 종교와 복음의 종교, 이것을 뚜렷이 구별하지 못하는 것이, 말하자면 가톨릭 교회는 절반 절반이야. 인간의 공로 절반, 예? 하나님의 은혜 절반 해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간다는 거예요. 근데 개신교에 와서도 소위 신인협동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멜랑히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조상인데 뭐라고 얘기한 거 아니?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때, 인간이 회개할 때 하나님이 다 하신다. 하나님이 다 하신다. 그러나 적어도 인간 의지가 거기에 포함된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루터와 이 멜랑히톤이 다른 점은 아니에요. 루터는 인간의 의지는, 의지까지도 거기에 없어야 된다. 그것이 참된 기독교다. 참된 출발이다. 그렇게 말함으로써 지금 오늘날까지 우리 한국교회가 뭐 비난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비난받는 대상 가운데 하나는 뭔고 하니, 내가 노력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또 하나님께서 구십 퍼센트의 도움을 받고 은혜를 받고 내가 적어도 십 퍼센트는 내가 한다 하는 거기에서 절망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종교가 아니면은 좌절로 끝나는 거예요. 그 일 퍼센트가 내가 해야 되는 일 퍼센트가 과연 제대로 됐는지 확실하질 않아. 그래서 인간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적어도 출발은 그 출발을 의인이라고 그래요. 탄생, 애기 낳는 일은 엄마가 다 했다. 그 다음에 탄생한 다음에 자라는 일이지 않습니까? 자라는 걸 성, 성화라고 그래요. 그 성화에서는 인간과 하나님이 얼마든지 협력하라 그거예요. 그러나 탄생하는 일, 엄마가 낳는 일은 엄마가 다 했다고, 하나님이 다 했다. 철저히 못을 박지 않으면은 성경에서 떠난 기독교가 된다 하는 그것입니다. 오늘 거기에 잘못, 오늘 다시 돌아와서 어린아이에게 나타내심을 감사드리나이다. 어린아이는 자기가 훌륭한 인간이 되려고 하는 무슨 노력, 예, 갓난쟁이 아이는 그런 거 없어요.
어머니가 해주는 대로 젖을 먹고, 어머니가 해주는 대로 잠을 자고, 어머니가 해주는 대로 품에 안겨서 마음의 평안을 얻고 그렇게 시작을 한다고 말이에요. 그 시작, 그것을 의인이라고 그러고, 자라다 큰, 자라서 나중에 자랄 때는 그걸 성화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요니 의인의 교리가 출발, 이 좋은 씨앗 여기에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할 소리가 많지만은 일단 어린아이와 같은 어린아이를 이렇게 볼 때 아하, 음? 좋은 씨앗과 같아. 좋은 씨앗을 이렇게 볼 때 말이죠. 좋은 씨앗은 말이지 땅에다 이렇게 농부가 할 때 그것은 아무 자기 노력을 할 수가 없어요. 비가 와야 비로소 시작이 되는 거야. 위에서부터 뭐 와야 시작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좋은 씨앗이라는 것은 위에서부터 와서 출발이 될 때 그 다음에 좋은 나무가 되고, 그 다음에는 좋은 열매라는 게 뭡니까? 좋은 열매는 인간의 양심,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시민적인 생활이 있고 영적인 생활이 있어요. 그 영적인 생활의 그 초점은 양심이야. 이 양심. 근데 루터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이 양심이 평안을 얻으려고 하면은 수동적인 의가 와야 된다. 하나님이 값 없이 의롭다 함을 주셨느니라 그랬죠. 사도 바울 값 없이 의롭다 함을 우리가 입었느니라. 그 값 없이 하나님께서 공짜로 주시는 의를 예, 받아서 시작할 때 예, 비로소 이제 기독교가 시작이 되는 것이고 제대로 되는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이가 좀 자라고 청장년이 되면은 말이지 엄마의 말을 불신해요. 제 생각을 가지고 인간의 이성이 오고 뭐 이렇고 저렇고 해가지고 말이지 어린 아이 때와 달라. 자기 지혜를 가지고 엄마를 쳐다보려고 그래. 응? 그런데 <clears throat> 거기에 문제는 그 그렇게 된 그 장년이나 청장년들이 나중에 요즘 얘기하는 테러가 되고 그리고 죄인이 되고, 예, 그래서 끝은 절망으로 끝나고 하는 수가 많습니다.
내 생각을 가지고 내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믿기 시작하게 한다고 생각을 하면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건 유대교예요. 적어도 좋게 말해서 가톨릭 교회예요. 가톨릭 교회가 그 끝이 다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에요. 엄격히 말하면. 우리가 해야 된다고 하는 그, 예, 그 점이 확실히, 확신이 없어. 그런 거로 오늘 어린 아이에게 나타내심을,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심을 감사드리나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곁에 계시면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곁에 계시면 하나님의 나라라. 그래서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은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때는 너희가 구원받은 존재다. 그렇게 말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루터의 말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씨앗이 말이죠. 비를 받아야 되는데 비를 언제 받느냐, 어떻게 비를 받느냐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 보통 예수 믿기 전에 에, 그것이 씨앗이라고 볼 수 있으면은 이제 비가 와야 돼. 근데 그 비를 받아야 돼. 그를 예, 씨앗이 비를 받는다는 게 무엇이 뭐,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셔야 되는데 말씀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 우리가 성경 말씀 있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은 기록된 말씀이지만은 그러나 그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 자신이에요. 그것이 음성으로 변할 때. 그러면 문제가 어디에 있느냐? 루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십육 세기의 당시에 말씀에 실증을 내는 자는 그보다 더 위험한 일은 없다. 말씀에 지루증을 내는 사람은 그보다 더 위험한 상태에 있는 사람은 없다. 근데 요즘 현대인이 이십 세기 들어오면서 가장 잘못하는 것은 성경을 안 읽는다는 거예요. 성경을 안 읽어. 저, 저부터도 옛날 사람처럼 많이 못 읽어. 그러니까 비가 와야 되는데 말이지. 성경을 읽으면 그 말씀이 좋은 씨앗의 비처럼 우리 속에 들어와 가지고 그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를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좋은 하나님의 나라를 거기 하게 되는 것인데, 그래서 어린 아이는 엄마가 해주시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그대로 받아요. 하나도 의심하지 않고 받아. 어, 전 먹어라 그러면 아무 소리 없이 먹어. 그 다음에 잠자라 그러면 잠자. 일어나라 그러면 일어나. 그리고 에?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 그대로 다 순종하지 않습니까? 근데 좀 커서 말이에요. 크면 잘 그렇게 순종 안 해. 그러니까 큰 장년들에게, 지혜가 많은 사람들에게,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나질 않아. 잘. 잘 안 보여. 주시는 대로 아멘, 예 하고 반, 그것이 합리적이 아니더라도 합리를 초월한 그런 것이라도, 이 마귀가 제일 나쁘게 쓰는 도구가 인간의 이성이라고 그럽니다. 인간의 이성이 마귀가 쓸 때 우리에게 제일 못 쓰, 못 쓸 일을 우리에게 갖다 주는 것이 뭔고 하니 불신이래요. 불신. 요 인간의 이성이 여기 들어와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할 때 말이죠. 하나님이 믿어지질 않아. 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순간순간 하나님이 정말 있는 거야? 천국이 정말 있는 거야? 이런 게 계속 또 와 돌지 않습니까? 정말 내가 천국에 갈 거야? 내가 이 세상에나 잘, 잘 먹고 잘 살다가 끝나면 그만이지. 여기서 끝나는 그리스도인도 많을 거 아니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거짓말쟁이가 아니라면 우리 죽은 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짓말하지 않는다면 그렇지 않습니까? 지옥이 있습니다. 영원히 불타는데 우리가 던져버릴 그런 위험이 있고 또 영원한 천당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성이, 이 이성이, 마귀가 이성을 가지고 여기 우리 인간에게 와서 조잘조잘 그럴 때는 말이죠. 도무지 안 믿어져, 그거예요. 불신, 하나님과 등을 더, 이 아담이 창조됐을 때 하나님의 등을 이렇게 지지 않았습니까? 뱀이 말이죠. 가장 간교하더라 그랬는데 그 뱀이 이성이에요. 인간의 이성. 근데 시민 생활을 할 때에는 이성이 우리에게 인간 생활에 좋은 일을 많이 해요. 그 시민 생활에서 얘기하는 얘기가 아니야, 지금 여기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믿음과의 관계, 영원한 세계, 천당과 지옥, 생과 사, 이 문제에 있어서는 이성이 먼저 오면 안 돼요. 도무지 못 믿어, 하나님. 어린 아이와 같이 비어 있어야 돼. 아무것도 없어야 돼. 비어 있어야 돼. 마태복음 오 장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할 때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어린 아이 마음과 같이 아무것도 없어야 된다. 그리고 성경을 읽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오직 들어와서 그것이 여기서 시작을 해서 좋은 나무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열매가, 좋은 열매라는 것은 딴 게 아니고 우리가 죽을 때 소망 중에 죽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우리 양심이 말이지, 고난을 받으면서도, 예, 예수 믿으려면 뭐 고난 많이 있어요. 고난을 받으면서도 우리 양심이 편안해. 고생스러워도 우리의 속마음이 편안해. 그래서 이 수동적인 의 외에는 우리의 양심을 평안하게 할 일이 없다. 루터가 경험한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실증을 내는 일은 대단히 위험한 줄로 알면 됩니다. 마태복음 여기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안, 아는 자가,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를 진짜로, 엄마를 진짜로 아는 것은 애기예요, 애기. 예. 다 커가지고 엄마를 잘 몰라. 예. 엄마를, 예, 불신한다. 어쨌든 엄마가 없으면 하늘이 무너지는 경험, 이게 어린아이의 경험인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경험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없으면 하늘이 무너져야 돼요. 하나님이 계시면은 아무 걱정이 없고, 그렇죠? 엄마가 곁에 있으면 아무 걱정이 없고, 엄마가 없는 것을 알면 하늘이 무너져야 돼. 근데 예, 엄마가 멀리 가도 말이지, 애가 제장만 장난만 하고 아무 그냥 예, 걱정 없이 지내는 아이는 큰일 납니다. 교통사고로 죽지 않으면은 말이지, 나중에 그 아이가 커가지고 죄인이 돼가지고 산의 형무소에 가서 하지 않으면 뭔가 큰일 난다고. 그러나 엄마가 곁에 없으면은 막 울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곁에 없는 듯 하면은 말이죠, 하늘을 보고 우리가 소리를 질러야 돼. 시편에 그런 소리를 많이 지르지 않습니까? 다윗이 말이죠, 아버지요, 아버지요 하고 말이지. 예?
그것이 어린 아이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비치게 했다네. 여러분, 이 엄마가 곁에 없을 때 하늘이 무너지는 경험을 날마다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엄마가 곁에 있는 그 기쁨을 날마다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이것을 해석하자고 하면은 어린 아이, 엄마가 곁에 있으면은 어린 애기의 발걸음이 가벼워. 손을 잡고 가니까. 뿐만 아니라 업고 가잖아요. 업고 가. 엄마의 어, 어, 등에 업혀가는 아이는 가긴 가는 겁니다. 가긴 가지만은 아주 쉽게 간다고. 그래서 어떤 그, 어, 사, 어, 예, 신앙가가 예, 예를 들었는데, 아, 이, 저, 믿음을 가지고 이제 산에 가서 말이지, 예, 가, 예수님과 같이 걸어갔다 그거예요. 만든 얘기입니다. 근데 뒤에 돌아보니까 예수님의 발자국하고 내 발자국이, 예, 둘이 이렇게 있더래. 근데 산이 높은데 말이지, 이걸 넘어야 되는데, 아이, 큰일 났어요. 그래가지고 말이지, 그래서 그냥 마음 먹고 말이지, 그냥 억지로 말이지, 억지로 그 산을 넘었대요. 산을 넘어가지고서 이렇게 되돌아봤더니 말이지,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더래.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이 그 예수님에게 물어봤대. 예수님, 예수님은 어디 가셨어요? 내 발자국밖에 왜 없습니까? 예수님, 내가 제일 어렵고 어려운 고개를 넘을 때 예수님이 딴 데 가서 계셨군요. 그렇게 물어봤다는 거야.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 사람아, 그것은 내 발자국이야. 내가 너를 업고 넘어온 거야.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엄마가 아기를 업고 가듯이 말이지, 우리 인생 고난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를 업고 가기 때문에 짐이 가볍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가가지고 무슨 잘못된 거 있으면 엄마가 다 물어주지 않았습니까? 그와 같이 무슨 죄를 진 일이 있고 뭐 잘못한 일이 있으면 예수님이 다 갚아주신다. 그게 속죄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볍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볍. 갚아주시니까 가볍다. 업고 가니까 가볍다. 그, 그렇게 하는 그 어린아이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에 있다.
하나님은 아들 안에서 자비로우시다. 아들 밖에서는 천둥과 같이 분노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을 어머니로 모시면 돼요. 어머니처럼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곁에서 어, 가벼워. 인생이 가벼워. 죽든지 살든지 예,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이제 예, 항상 우리가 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이 그렇게 어머니가 애기에게 하듯이, 그래, 내가 너 업고 갈게. 응? 내게서 떠나지 말라. 네 마음에 나를 모시고 있어라. 그러면 내가 너를 업고 간다. 네 손을 잡고 가거나 업고 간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루터 교회인데 다시 말해서 기독교다운 기독교를 한국에 소개를 해야 되겠는데 어디서부터 출발을 해야 되겠느냐 할 때 아까 그 말씀, 아기를 낳는 일은 엄마가 다 했다. 그것을 한국 교회에 보여주면은 지금 오백 주년, 루터 종교개혁의 오백 주년의 그 표시가 될 수 있습니다. 저 장로교회는 아니 우리는 일 퍼센트 해야 돼. 가톨릭교회는 아직도 우리가 절반을 해야 돼. 이렇게 아니야. 사도 바울에게 가봐. 일단 하나님이 다 해야 돼. 하고 이제 우리가 예, 내보일 때 말이죠. 그 다음에 의인과 성화, 의인은 하나님이 다 하고 그 다음에 성화에 가서는 우리가 가톨릭 교회보다 더 해야 돼. 병원도 더 짓고 말이지. 거기서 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야. 좋은 나무가 되는 일은 하나님이 다 한다는 그걸 내놔야 돼. 그리고 좋은 열매는 거기에 좋은 열매를 맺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뭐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거기는 얼마든지 예, 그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얼마든지 예, 맺을 수 있다. 그 점, 이 좋은 씨앗과 좋은 열매, 좋은 나무와 좋은 열매, 의인과 성화, 이것을 분명히 율법과 복음, 이것을 분명히 구별하면은 우리 에, 한국 루터교회가 말이지 저것이 기독교다 하고 온 세상에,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이제 좋은 어, 그 앞자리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이다. 아멘.